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직한 남편과 착한 아이와 함께 잘 살고 있는 사십 대 주부입니다. 유일한 골칫거리가 있다면 결혼하고부터 내내 저를 괴롭혀온 시어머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시어머니는 결혼 생활 내내 저를 힘들게 하시고 최근까지도 절 힘들게 하는 분이었습니다.
조만간 김장할 거니까 마음 준비 단단히 하고 있거라. 한 이백 포기 정도 될 거다.
이백 포기씩이나요? 어머님, 그럴 거면 차라리 사 먹는 게 낫겠어요.
노인회관 사람들한테 나눠주기도 할 거라 그래. 시키는 일에 군소리 하지 좀 말고 그냥 따라와라.
조만간 그이 출장 간다고 하는데 그때는 안 될까요? 아무래도 요즘 그이가 바쁘다 보니까요.
제철이 바쁜데 네가 신경 쓸 일이 뭐 그리 있다고? 하여튼 결혼 초에도 시키는 일은 죽어라 안 듣더니 여전히 그 버릇 못 고치는구나. 시애미가 말할 때 어디 한 번에 네 알겠습니다 하는 꼴을 못 보니?
죄송해요, 어머님. 정말 시간이 없어서 그랬던 건데. 그이한테 그런 말해보고 시간 내보도록 할게요.
내보도록 할게요. 가 아니라 반드시 내겠습니다. 이게 정답이라고. 알겠니?
네, 어머님.
그리고 내가 돈 붙여달라는 건 언제 붙일 거야? 재촉하기 싫으니 빨리 보내도록 해라.
네, 어머님. 결혼을 할 때부터 저와 남편의 사이를 반대하던 시어머니, 사사건건 제게 말트집을 잡거나 힘든 일을 시켜대는 분이었는데요. 저는 며느리로서 시어머니의 마음에 들기 위해 부단히도 애를 썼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루는 시어머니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남편에게 하소연을 한 적도 있었죠. 여보, 어머님이 나 너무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힘들어. 어떻게 해야 어머님 마음에 드는 며느리 될지 감도 안 오고 힘들기만 하네.
엄마 맘에 드는 건 간단해. 그냥 시키는 것만 잘하고 싹싹하게 굴면 되는 건데 뭐가 그리 어려워? 당신 직장 다닐 때만 해도 회사 내에서 사회생활 잘하는 에이스였다며?
그거야 다 옛날 일이지. 그리고 주부로 지내면서 당신 내조하기로 할 때부터 어머님이 나한테 요구하는 것들 생각해봐. 먼지 하나 안 나올 정도로 집안 청소해, 김장 이백 포기해. 인간적으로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설마 아들인 나한테 엄마 흉 보는 거 동참해달라는 거 아니지? 당신 힘든 거야 알겠는데 적당히 해. 나도 엄마 문제 생각하고 있으니까 말은 잘해볼게.
당신 이럴 때마다 내가 많이 서운한 거 알아? 어머님이랑 나랑 다툴 때마다 항상 엄마 편만 들잖아.
엄마 편만 항상 드는 게 아니라 아들로서 당연한 도리니까 그렇지. 엄마 원래 모시고 살 생각이었는데 나도 너 생각해서 많이 배려해줬어. 그럼 너도 엄마나 나 생각해서 그만큼은 배려해줘야지.
내 편 좀 들어줘. 나도 힘들어서 그래.
내가 주는 돈 저축도 제대로 안 하고 다 써제끼기만 하면서 힘들긴 뭐가 힘들어? 이번 달에 추가로 생활비 받아간 것만 해도 벌써 두 번째다.
돈을 어디다 쓰길래 맨날 쪼달린다 나한테 앓는 소리야?
내가 살림을 잘 못해서 그런 거니까 너무 그렇게 쪼지 마. 앞으로 차차 나아지겠지.
살림을 몇 년 넘게 했는데 나아지는 게 아직도 없어? 자꾸 이러면 가계부 쓰게 하고 내가 나중에 검사할 거야.
남편은 평소에는 다정다감한 사람이었지만 엄마의 문제가 걸리면 항상 양보를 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사업가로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독단적인 면이 있어야 한다는 것에는 동의하지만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었죠. 무엇보다 어머님의 요구대로 생활비를 남편 몰래 붙이는 것도 괴로운 일이었고요.
이웃집 할멈은 손주가 아이돌인지 뭔지 한다고 방송에도 나오고 난리라더라. 어릴 때부터 사진 찍고 모델 활동하면서 재롱잔치에 아주 행복하다던데. 난 왜 그런 행복도 누릴 수가 없니? 내가 뭐가 부족해서 멀쩡한 사업가 아들 두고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지 알 수가 없구나.
어머님, 죄송해요. 저랑 남편도 똑같이 노력하고 있는데 그게 맘먹은 대로 되질 않아서요.
정 이럴 거면 첩이라도 들이게 해라. 그럼 아들이든 뭐든 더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겠니?
어머님, 첩이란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내가 오죽 답답하면 이런 소리를 해? 너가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보고 내가 태도를 정할 거니까 그리 알고 있거라.
남들 다 손주 가진다고 저도 가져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 같은데요, 어머님. 그리고 저나 남편이 노력 안 하는 것도 아닌데 재촉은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디 이 미친년이 시애미한테 말대꾸를 하고 있어? 잔말 말고 손주 빨리 대령해. 안 그러면 내가 어떻게든 너희 두 사람 이혼시키고 말 거니까.
어머님, 저도 힘들어서 그래요.
너가 힘들 게 뭐 있어. 사업가 남편 덕분에 돈 따박따박 통장에 꽂히지. 그걸로 적당히 밥이나 차리면 되는 거 아니니?
그 중에 절반은 어머님 용돈으로 들어가잖아요. 어머님이 쇼핑백도 싼 거 쓰면 창피하다고 해서 십만 원 넘는 거 구매해드리고 밍크 코트에 다이아 반지에 아주 등골이 휘어요. 남편은 저한테 그 돈 어디다 쓴 거냐고 하는데 사실대로 말하면 가만 안 있을 사람이잖아요.
그럼 동네 여편네들 다 주렁주렁 비싼 거 걸치고 있는데 나 혼자 허접한 거 끼고 앙상한 몸 그대로 드러내란 말이냐? 시애미가 돋보이고 어디 가서 꿀릴 거 없어야 가정이 욕먹지 않는 법이다. 그래야 우리 아들 사업도 술술 잘 풀리는 거 아니겠어?
시어머니의 못난 모습 중 가장 최악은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이었는데요. 품위 유지라는 명목하에 용돈을 몇백만 원씩 쓰고 제게 일을 달라하기 일쑤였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대출까지 땡겨가며 집안에 비싼 물건들을 들여놓곤 하셨는데요. 임신이 되지 않는 문제로 닥달을 해대시니 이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쓰는 병원비도 이만저만 부담이 아니었죠.
당신 설마 엄마한테 용돈 붙이는 거에도 더 들어가는 돈 있어? 있으면 솔직하게 다 말해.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여보.
어머님한테 들어가는 돈이라니?
엄마 사는 집에서 이사가고 싶다고 맨날 나한테 닥달하던 사람인데 요즘엔 그런 얘기를 영 안 하니까 이상해서. 혹시 나한테는 몰래 돈 빌려가고 그런 거 아니시지?
사실대로 말하면 당신이 생각하는 게 맞긴 해.
뭐? 그럼 엄마가 이때까지 어디서 선물 받았다고 한 명품들이며 비싼 가구며 다 우리 돈이라 이거야?
어머님이 비밀로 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하셔서 그간 당신한테는 말 못했어.
아니, 그런 일이 있었으면 나한테 다 말을 했어야지. 우리 부부잖아. 나 엄마 아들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당신 남편이라고.
미안. 그래도 어머님한테 밉보이고 싶지 않아서.
당신이 그렇게 엄마한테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모습은 보기 좋은데 너무 애쓸 필요 없어. 난 당신 있는 그대로도 충분히 사랑하고 좋아하니까. 엄마한테 휘둘리면서 우리 결혼 생활 힘들게 하지 말자.
고마워, 여보. 앞으로 내가 더 잘할게.
아냐, 그동안 당신 말 제대로 귀담아 안 듣고 엄마한테 풀 스트레스 당신한테 풀어서 미안해. 중재도 제대로 못하고 사이에 끼인 당신만 힘들었겠다 싶어. 가계부 쓰라느니 하면서 힘들게 해서 미안.
이제라도 당신 알아줬으니까 됐어. 나도 사실 많이 힘들었는데 이렇게 사실대로 털어놓으니까 좋다. 시어머니 문제로 종종 다투던 저희였는데요. 서로 마음속에 묻어두기만 했던 아기를 꺼내면서 다시 사이가 좋아졌죠. 그 덕분일까요? 그토록 바라던 아이를 마침내 가질 수도 있었답니다. 여보, 의사 선생님이 기쁜 소식 들려주셨어. 임신이래.
너가 정말 고생 많았다. 나 오늘은 쉴 테니까 밖에서 맛있는 거 먹고 간만에 연극이나 보러 가자.
연극 좋지. 어머님도 이 소식 들으시면 좋아하시겠지?
그동안 손주 손주 노래를 부르더만 엄마한테는 내가 말할까? 당신이 말할래?
내가 이럴 때 좋은 분위기 연출해서 점수 좀 따야지. 내가 어머님한테 말씀드릴 거니까 당신은 입도 뻥끗하지 말고 있어. 괜히 힌트 준답시고 어머님한테 티내지 말고, 알겠지?
내가 그럴 사람이야? 알겠으니까 당신이 엄마한테는 잘 말해봐.
알겠어. 어머님 기분 좀 괜찮으실 때 잘 말씀드려볼게. 시어머니가 워낙 괴팍한 사람이기 때문에 좋은 색도 타이밍을 봐가면서 전할 필요가 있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절 볼 때마다 늘 기분이 좋지 않으셨기 때문에 타이밍이고 뭐고 그냥 말씀을 드렸어야 했습니다. 그토록 바라던 손주니 그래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겠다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것은 저희 착각에 불과했죠. 어머님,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려고요. 저 드디어 임신했어요. 손주 생겨서 기쁘시죠?
손주? 너 임신했다고? 그게 진짜니?
네, 어머님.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도 벌써 확인해 주셨어요.
내가 요즘 빚 많이 늘어난 건 알고 있지? 그런데 지금 상황에 임신을 했다고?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 빚이랑 상관없이 계속 손주 얘기를 하셔놓곤.
너 애 낳아서 키우는데 돈이 얼만지는 아니? 애들 신발이며 옷이 오히려 어른보다 더 비싸더구나. 그런 양육비에 들어가는 돈 다 쓰면 내 빚은 누가 갚을 거냐?
애초에 어머님 빚은 제가 갚고 있잖아요. 앞으로도 쭉 그럴 거고요.
이미 제철이한테 네가 내 빚이며 명품이며 구매한다고 돈 쓴 거 다 말한 거 알고 있다.
언젠가는 알 수밖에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래도 저 어머님한테는 피해 안 가도록 그동안 잘 숨겨왔잖아요.
결국 이렇게 뒤통수 쳐놓고 뭐 잘했다고 떠들어대는 거냐? 잔말 말고 애 당장 지워버려라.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거니 어렵진 않을 거다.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어머님. 애를 지우라니 좀 많이 당혹스럽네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니? 나 앞으로 살 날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그동안 품위 유지 좀 하겠다는 얘기다. 나 죽고 나면 그땐 애를 키우든지 입양을 하든지 니들 맘대로 해라. 앞으로 들어갈 돈 생각은 물론 알아서 계산해보고.
절대 그렇게 못해요, 어머님. 남편도 허락 안 할 거고 저도 절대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언제는 첩을 들여서라도 손주 가지라고 하시더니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게 너인 게 맘에 안 들어서 그런다는 생각은 또 못 해봤니? 하여튼 맘에 안 드는 년, 시애미가 시키는데 말대꾸만 해대고. 이년아, 내가 오늘 중에 율무차며 효과 좋은 약들 보낼 테니까 그런 줄 알고 다 먹어라. 다 처먹고 인증사진 나한테 보내지 않으면 배 걷어차일 줄 알아.
저도 어머님이 우리 애 건들겠다고 하면 가만 안 있죠. 남편한테도 다 말할 거고 법적 조치 취할 수밖에 없어요.
이 미친년이 시애미한테 그게 할 소리야?
미친년 소리 좀 그만하세요. 낭비하시는 거 남편한테 숨겨가면서 편 들어드렸더니 율무차를 보내겠다고요? 제가 이런 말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미친 여자는 어머님 쪽인 것 같은데요?
이게 시애미 무서운 줄 모르고. 오냐, 잘됐다. 너 오늘 상 치르는 날인 줄 알고 있거라.
저는 곧장 남편에게 시어머니의 문제를 알렸죠. 어머님 지금 화나신 것 같은데 당신이 좀 와서 말려줘. 내가 말을 해도 들어먹질 않으셔.
엄마 진짜 안 되겠다. 나 가기 전까지는 문 단단히 걸어 잠그고 있어.
어떡하려고?
나도 이때까지 많이 참아왔어. 당신이랑 결혼 반대하고 매일매일 이혼하라고 나한테 난리도 아니었다고. 알았다면서 그만하라고 좋게 좋게 말했더니 당신한테 이제 이런 소리까지 할 줄은 몰랐네.
그럼 이러시는 이유가 결국에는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거네?
하여튼 내가 오늘은 단단히 결판을 낼 거니까 당신 절대로 말리지 마.
내가 말려? 어머님 괜히 봐드리면 나도 가세할 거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말어. 힘들게 임신한 아이를 지우라는 말에 남편도 단단히 화가 났는데요. 시어머니는 간장이 담긴 페트병을 들고 와선 집문을 두드리고 난리가 났죠. 뒤늦게 도착한 남편을 붙잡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난동을 부렸습니다. 제게 온갖 욕을 내뱉는 시어머니 때문에 저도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죠. 문을 열고 그만 좀 하시라고 소리 질렀더니 제게 간장을 억지로 먹이겠다고 달려들었고 남편이 이걸 뜯어말리던 도중에 간장을 다 뒤집었었습니다. 만약 칼이라도 있었으면 정말 저를 찌를 기세로 악을 쓰시더라고요. 결국 인근 주민의 신고로 경찰이 오고 나서야 사태가 일단락되었는데요.
동네에 얼굴 들고 돌아다닐 수가 없구나. 소문 다 나고. 너희들 때문에 이게 뭐니?
애초에 어머님이 문제를 일으킨 거잖아요.
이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시애미한테 말대꾸야. 너 진짜 죽어볼 거냐?
이제 엄마한테 가는 용돈 다 끊을 거고 앞으로 나 몰래 집사람한테 돈 탔으면 의절할 줄 알아.
뭐? 아들, 그게 엄마한테 할 소리야? 아들 된 도리를 다 해야지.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니?
나나 집사람은 도리 다 했어. 엄마는 엄마 역할, 시어머니 역할 제대로 했고, 우리 애 나오면 할머니 역할은 제대로 할 수는 있고.
그래, 내가 잘못했다고 치자. 이제 됐니?
아니, 엄마 정신 차리려면 아직 한참 멀었어. 빚이고 뭐고 엄마 알아서 하고 앞으로는 우리한테 연락하지 마.
야, 내가 너 엄마야.
우선 집사람한테 용서 빌고 용서받기 전까지는 나한테 말도 걸지 마. 해봤자 안 받고 차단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고.
난 잘못한 게 없다니까. 그러게 왜 반대하는 결혼을 해서 엄마를 힘들게 했어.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시어머니. 들리는 후문에 따르면 동네에 난리를 피운 게 소문이 난 것도 모자라 돈이 떨어지자 친구분들이며 노인회관 사람들에게도 모난 성격 탓에 따돌림을 받고 있다더군요. 빚을 져가면서까지 체면을 따지시고 명품을 두르며 허영을 부린 죗값을 톡톡히 받는 중이었죠. 최근에는 그래도 제게 미안한 마음이 든다면서 라면만 먹고 있거나 머리가 하얗게 된 사진을 보여주는데 돈이 궁에 이러는 게 빤히 보여 가짠기만 하네요. 당장 남편부터가 시어머니에게 완전히 치를 떨고 있는 입장이니 그럴 이유도 없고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